ウォーキンジタのラーメン旅行記。
바로 서울에 상륙한 더 라멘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무역센터 판교 쪽 현대백화점까지 총 세 군데가 영업 중입니다. 여의도역 사 번 출구에서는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여의나루역 일 번 출구에서는 오 분 정도 걸리니 동선에 참고하세요. 지하 일 층 푸드코너에 있고 엘리베이터 상승 쪽 좌측에 영업시간은 열 시 삼십 분부터 이십 시 삼십 분, 라스트 오더는 이십 시, 휴무와 브레이크 타임은 사치랍니다. 쇼유가 기본이고 토핑과 베이스에 따라 몇 가지로 나뉘고요. 개인적으로 꼬차슈 추가를 권해드립니다. 자세한 메뉴판은 찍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오사카 라멘 격전지에서 살아남기 위한 마음가짐으로 상호를 지었고 해외 첫 매장이며 열세 번째 매장이라고 합니다. 오사카에 가면 종종 들리곤 했는데 어떻게 구현했을지 너무 궁금하네요. 구운 마늘 라멘은 한정판 메뉴니 꼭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주차는 현대백화점 주차라 무료 가능합니다. 인스타로 정보 공유는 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차슈는 사치스러운 걸 목표로 하시니 저와 맥을 같이 하시는군요. 최고급 닭뼈를 선정하여 거기에 감칠맛을 빼어 육수를 만든다고 하십니다. 매장마다 디자인이 다른 이유가 있었네요. 유연한 인테리어 완전 나이스입니다. 해외 매장으로는 한국이 최초고 뜻있는 진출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만큼 한국에서의 라멘이라는 분야가 크다는 걸 반증된다 볼 수 있겠네요. 철판 요리도 하시는구나 하면서 보다가 옆 가게로 왔다는 걸 알았어요. 다시 제대로 와서 착석했습니다. 면이 통통한 중환면이고요. 베이스는 닭 육수와 쇼유입니다. 상대적으로 빈 공간이 많은 청탕에 어울리는 면입니다.
일본은 좀 더 짜.
육수는 부드럽고 염도도 추가할 정도로 부족하진 않았어요.
더 짜도 될 것 같아. 음, 근데 쇼유가 짠 건 상관없어. 괜찮네.
확실히 쇼유 라멘은 스프를 즐기는 기쁨이 큰 라멘입니다.
이 차전 가야죠. 공깃밥 투입합니다. 비치된 조미료가 없어서 조금 슬펐어요.
사진 사진 보냈어. 제품 번호.
가라아게 진짜 맛없어요. 와, 백 퍼센트 비추입니다. 이 영상 다음에 무겐스위치 가서 가라아게 먹었는데 어, 차이가 하늘과 땅이에요. 더 라멘워 더 현대점 간사이 쇼유라멘 완식했습니다. 라멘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구현되었는데 가라아게가 폭망입니다. 구운 마늘라멘이 궁금해서 한 번쯤 더 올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위에 생존하세요.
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.